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실질적인 최종화는 11화였던 것 같고 12화는 좀 후회담 같았습니다. 낙준은 천국에 남고 해숙은 결국 환생했습니다. 개들은 개로 다시 환생했고요. 1, 2화까지는 느낌이 좋았었는데 사실 저는 재미없게 보진 않았습니다. 솜이 떡밥으로 거의 마지막까지 사람 스트레스 받게 해서 그건 그랬지만 배우들이 다 호감 배우라서 중도하차는 못하겠더라고요. 솜이는 뭐 역시나가 적시나라고 해숙의 잃어버린 기억이었던 게 맞았습니다. 애초에 뭐 판타지 드라마인데 엄청난 개연성을 바라는 건 웃기긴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뒤로 갈수록 너무 앞뒤가 안 맞는 부분이 많았어서 여러 가지로 기대작인 작품이었는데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김혜자 배우님 연기 보는 것도 좋았고 그거 하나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배우분들 모아놓은지 신기하기도 하고 한지민 배우는 김혜자 배우분하고 꼭 작업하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다는데 결과가 더 좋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체 회차보다 오히려 김혜자 배우님 중심으로 그려진 12화만 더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마지막 환생 인터뷰까지 괜찮은데 드라마 전체적으로 12화 같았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리뷰로 뵐게요.